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손입니다. 자, 여러분들 매번 멋지고 특별한 차를 찾아 떠나다니는 남자, 바로 우파TV 한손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또 이 매력적인 차 또 보여드리기 위해 이 머나먼 어, 포천까지 달려왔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그 보람그룹, 보람상조의 또 차고지라고 합니다. 여기에 아, 이 엄청난 차를 또 있다 그래가지고 제가 나와 있어요. 어, 람보르기니 국내 한 대밖에 없는 리무진 걸윙 람보르기니 리무진. 뭐 어제 또 댓글에 뭐 이 새끼 또 어그로 끌었다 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께 또 특별한 차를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 여기까지 멀리 나와서 고생하는 우파를 위해 댓글과 좋아요, 구독까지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께 예전에 한번 이 리무진을 보여드리지 않았었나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이 리무진은 조금 더 다른 녀석입니다. 웨딩카로 실제 지금 주행하는 차량이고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처럼 이 걸윙도어가 여기 매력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연식이 아마 팔 년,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정도 되는 연식이라고 하는데요. 이 당시에 지금 이 리무진에 들어가 있는 이 걸윙도어 튜닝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앞전에 제가 뭐 람보르기니다, 뭐 람보르기니 리무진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 걸윙도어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투스카니, 뭐 아우디 알 팔, 뭐 이런 차에도 이 걸윙도어 튜닝이 정말 많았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천구 년도까지 굉장히 또 활발했었는데요. 지금도 좀 많이들 튜닝을 하시죠. 네, 요게 장점과 단점이 확실해요. 이게 아벤타도르 같은 경우, 뭐 무르시엘라고 같은 경우에는 문을 이렇게 열면은 한 번에 유압식으로 이렇게 싹 열려요. 진짜 멋지게 열립니다. 쫙 열려요. 근데 이 튜닝을 하게 되면은 애초에 구조상 이게 걸링도어로 만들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구조상으로 이렇게 바로 안 열려요. 그리고 바로 닫히지도 않고요. 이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 튜닝을 한 걸윙도어는 한번 이렇게 옆으로 열고 그 다음 위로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원래 이게 유압식으로 이게 작동이 되는데 연식이 조금 오래되거나 날이 추운 날에는 이 유압식이 잘 안 올라가요. 운동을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게 얘뿐만이 아니라 아벤타도르도 유압식으로 똑같이 작동이 되거든요. 이 아벤타도르도 날 추운 날엔 이거 잘 안 올라갑니다. 근데 열어놓으니까 어떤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멋지지 않아요? 이런 이 감성, 이거 장점 이것 때문에 이것도 커피숍에 이렇게 문 열어놓으면요, 게임 끝나. 게임 끝날 것 같지 않아요? 벌써 이렇게 딱 열고 이 리무진이 커다랗게 긴 이 전장 한번 보세요. 그냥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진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 않나요? 어때, 멋있지 않아요? 보람그룹에서 이것도 웨딩카로 또 단다 그러잖아요. 실제로 웨딩카로 이용을 했을 때 이 신부님들이 이제 정말 많이 탄다고 합니다. 근데 신부님들이 약간 공주님 대접을 받는 것 같다라고 해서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실내가 메인이죠. 요거 이천 년대 후반에 그 영화들, 미국 영화들 보면 특히 이제 라스베가스나 이런 데 보면 요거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리무진 막 이렇게 우리 누나들과, 아, 예, 알잖아요. 그 누나들과 함께 이때 타면 아, yes! 막 이러면서 이렇게 와인도 좀 하나 한잔하고, 어, 그러고서 딱, 어, 쫙 이렇게 앉아있고 같이 이렇게 쫙 내리면 클럽에 딱 저기 카지노 같은 거 딱 우와 이러고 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예쁜 누나들 이렇게 쫙 앉아 있고.
그런 감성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 이제 웨딩카로 이용이 되다 보니까 이 뒤쪽에 이제 신부님들이 실제로 많이 탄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제일 궁금했던 게 여기 유리잔들이 겁나 많잖아. 사실 실제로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여기 이제 양주나 술 같은 걸 담아가지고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기사님께 여쭤봤어요. 요거 진짜 쓰냐? 대부분 디피용인데요. 저번에 한번 탑승하셨던 분이 여기에서 샴페인 좀 드셨대요.
어, 드셨네요.
여기 보면은 이 뒤쪽에 있는 탑승하신 분들의 프라이버시를 위해 여기 글라스가 있어서 운전석과 이 뒷좌석에 구분을 나눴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하는 얘기를 어떻게 듣냐, 모르지 않느냐. 만약에 내가 어딜 가야 되는데 그 갈 때마다 전화를 할 수 없잖아요. 인터폰이 있다고 합니다. 인터폰을 통해서, 인터폰 어디 있어요?
여, 이, 여, 아, 여기 있네요.
아! 아! 아!
일어나세요. 리뷰하세요.
어.
<laughs> 리뷰하세요.
어. 오! 오! 야, 편안하네. 그냥 탑승하면 바로 잠든. 어, 야, 야.
리뷰하세요. 리뷰하세요.
그만큼 편안한 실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몇 명 탈 수 있는 거냐? 하나, 둘, 셋. 야, 몇 인승이야, 이거? 한 십일 인승, 십일 인승 버스 아니야, 이 정도면? 십일 인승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좀 이따 이제 기사님한테 한번 여쭤보려고 하고요. 여기에 이제 티비나 그다음에 이제 네온사인, 지금 낮이라 가지고 안 보이던데 여기 이제 내 막 화려한 불빛들, 화려한 불빛이 나를 감싸네. 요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이거 타고 다니면서 강남을 가면은 사람들이 쳐다보겠지? 이게 보통 이제 앞뒤 잘라가지고 안에 딱 붙여서 연결하는데 얘는 아예 그냥 리무진으로 컨버전에서 나온 모델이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시네요. 대박이 여러분들! 딥캐치가 우파몰에 입점을 했는데요. 방울이 있는데 이 방울을 터치하면 돌아가요. 리필 키트을 보통 하나밖에 안 주거든요. 우파몰에서는 무려 세 개나 준다고 합니다. 도와주세요. 딥캐치. 자, 이렇게 인터폰을 통해서 뒤에 어, 여보세요? 네네네네네. 아, 네네, 그럼요. 네.
뭐라, 뭐라고 하나요?
끝났어요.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도 유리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글라스, 어, 아, 컬러, 이런 식으로 다 활용할 수 있는 리모컨 통합 컨트롤러가 바로 이 위쪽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실내에서 잠깐 물어봤잖아요. 몇 명이 탈 수 있나 라는 거를 제가 궁금증이 들어서 우리 기사님께 여쭤봤는데요. 총 이제 구 인승으로 인증이 받았다고 합니다. 여기 앞에 두 명, 뒤에 일곱 명 타가지고 총 아홉 명이 탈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그렇게까지 타진 않고요. 네 분 정도가 탑승을 하고 많이 타야 다섯 명 정도가 탑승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구 인승이면 야, 이거 버스 전용차로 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제 승용차로 들어가서, 승합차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승용차로 들어가서 버스 전용차로는 탈 수 없다고 하네요. 자, 어쨌든 이런 멋진 차를 협찬해 주신 우리 보람그룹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말씀드리고요. 요거 말고도 또 매력적인 차 여러분들께 찾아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우바 들어가겠습니다.
Oh yeah, whoa. Look, they can never keep me down, I'm going. And if I ever fail, just know I'll go again. I never quit, cause I know that every loss may lead to another win. I'm going up. I, I bet when I land, they gon' tell me it's luck again. See that I'm winning, it's harder to watch. I'm setting the stage, you should give me my props. You ain't got no soul, you lacking the spirit. You talk out your neck, I'ma show you I'm with it. I would really hate for you to sit and watch me win again and win again and win again. I know it's probably getting on me and when I'm sending them. So if I ever win again, just know I did the minimum. I didn't have to sell my soul. Oh, yeah. Please don't play no games with me. It was never about the fame to me. They needed the best, so they came to me. Who the best in this thing? Tell them, yeah, that's me. Tell them who bring the vibe, say, yeah, that's me. Who make it flip, make it bang, ooh, yeah, that's me. Who make the party feel alive, tell them, yeah, that's me. My girl so proud of your boy when they ask, is that your man? Yeah, that's me. And if I'm taking a shot, I don't miss. Who knew I would be at the top like this? And no one made my goals for me. But I'm exactly who I'm supposed to be. Cause it's the path that God chose for me. So even if some